이십삼 년 제일 학기 동두천외고 일 학년 제이십이 번 문제. 자, 우리가 같이 한번 풀어볼 텐데, 이 차 함수가 주어졌고요. 이 차 함수하고 자, 직선이 만나는 두 점을 뭐 A, B라고 하자. 자, 이 차 함수는 y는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자, 직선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사. 요 둘의 교점을 각각 A하고 B라고 하자. 자, 그럼 당연히 연립을 해줘야겠지? 자, 연립을 해주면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사가 영이 돼서 인수분해 해주시면 이렇게 인수분해가 간단하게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요. 자, 밑에 그림이 나와 있었기 때문에 저기 이제 좌표들을 써보면 A 좌표는 자, 이분의 일, 이분의 칠이 될 것이고, 자, B점 좌표는 사, 영이 되겠네요. 자, S가 K인 점에서 이 차 곡선 위에 있는 점을 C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 자, 이 차 함수가 그래프가 주어졌었고, 이 차 함수 그래프가 뭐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직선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지. 자, 이렇게. 자, 여기가 지금 B점이 될 것이고, 자, 이 점이 A야. 자, S가 K인 지점에서 요 이 차 함수 위에 있는 점을 뭐라고 했을 때, 자, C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의 자, 최대값을 구해라 라는 게 자, 문제였는데, 자, 지금 A 좌표와 B 좌표가 고정되어 있다는 거 보이지? 자, 그러면은, 자, 에이비를 우리가 뭐라고 얘기한다면, 삼각형 에이비씨의 자, 밑변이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C가 어디에 있어야지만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될 것이냐, 요 얘기가 되겠죠, 그쵸? 자, 그럼 C가 어디 있어야 돼? 자, 누구나 평행하게 에이비하고, 자, 평행하게 접선을 그어서, 자, 여기, 여기가 C가 이렇게 있어야지, 그렇죠? 이렇게 C가 있어야지만, 자, 삼각형의 높이가 최대가 돼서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가 최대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 그치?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에이비의 길이 구할 수 있죠? 자, 에이비의 길이는, 자, 루트 뭐 피타고라스 이용해도 돼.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뭐 에이비의 길이 여기가 이분의 일이고 여기가 사 콤마 영, 이분의 칠이니까 자, 여기서 빼서 자, 제곱, 여기 제곱 빼면 몇 나오지? 자, 이분의 칠 나오지? 빼서 제곱 빼서 제곱 해주는 거니까 에이비의 길이가 이분의 칠 루트 이가 된다는 거. 물론 여기가 몇 도야? 사십오 도잖아요, 얘들아. 요거 이용해주면 그냥 간단하게 바로 뭐 점과 점 사이의 거리 도형의 파트에 나오는 그거 이용하지 않고도 네, 충분히 작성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거는 자, 에이비씨 삼각형의 넓이의 최대값이니까 자, 높이가 이래야 되겠지? 자, 근데 요 초록색 라인과 요 노란색 라인이 자, 평행 이야기죠. 자, 그래서 이 접할 때 넓이를 우리가 찾아줘야 되니까 요 파란 초록색 직선을 자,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k라고 놓으면 자, 둘이 뭐 해보자? 자, 요 놈하고 둘이 접할 때니까 자, 연립을 해봅시다. 자, 연립해 주시면은 자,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구엑스 플러스 k가 영이 돼서 판별식 써주면 되겠지? 판별식 써주면은 구의 제곱 팔십일 마이너스 사 케이니까 이까지 곱해야죠? 팔 케이. 자, 요 값이 영일 때니까 자, k 값이 팔분의 팔십일이라는 걸 알 수 있지? 아니? 자, 그러면은 여기 좌표. 자, 요 좌표가 우리가 몇이라는 걸 알 수 있어? 팔분의 팔십일이라는 거 잘 알 수 있겠다, 그죠? 자, 근데 요 두 개의 라인이 평행이니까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자, 높이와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자, 수직 요 높이 서로 어때? 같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런데 우리가 여기 길이가 요게 기울 몇이었어? 마이너스 일. 여기 사십오 도, 자, 여기도 사십오 도. 자, 따라서 요 점을 이제 D라고 봅시다. 그러면 이제 비디, 여기가 이제 H라고 볼게. 비에이치 길이가 바로 삼각형의 뭐가 되는 거니까 높이가 되는 거니까 비디 길이에 여기 사십오 도니까 루트 이분의 해주면 되겠지? 자, 비디 길이는 이제 여기서 B 좌표가 사였지? 삼십이를 빼서 여기 이제 비디 길이가 나올 것이고요. 자, 비에이치의 길이는 비디 길이 곱하기 루트 이분의 일이 되는 거니까. 아니, 자, 그래서 저기 비디 길이는 우리가 구할 수 있잖아. 팔분의 팔십일에서 사를 빼주면 삼십이를 빼는 거니까 사십구가 되나? 아니, 루트 이가 루트 이분의 일. 자, 이렇게 되겠다. 그렇죠? 자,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삼각형의 넓이는, 자, 요 둘이 뭐 해주고, 곱해주고, 저 둘이 곱해주고, 자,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되겠다. 그쵸? 요 둘이 곱해서, 자, 우리 이 곱해서, 자, 정리를 해주면 우리가 구하고 싶은 자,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 있겠지? 물론, 뭐 수투를 배운 사람들 같은 경우, 요 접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미분 이용해서 뭐 요점좌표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이용하여서 요 길이 구해서 삼각형의 넓이 구할 수도 있겠지? 자, 하지만 이 문제에서는 우리가 이제 교육과정에 맞게 이제 풀어나가기 위해서, 자, 이렇게 우리가 사십오 도라는 걸 이용해서 삼각 B, 그다음에 피타고라스 이용해서 에이비 길이를 구해주시면 간단하게 우리가 구하고 싶은 자, 넓이를 구할 수 있겠네.